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초가스 삼성을 만들었다. 근데 이제 요술과 흥분을 곁들인 이었다. 나머지 템들은 세트에게 처리했다. 아니, 올라프는 상대를 슬프게 하지 않기 위해 버텼다. 올라프는 진짜 미쳤다. 만들자마자 죽나 했지만 나 또한 버텨냈다. 상대는 reroll 트타였다. 방방이는 즐거웠다. 상대방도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매우 뿌듯했다. 수호자에선 루덴이 나왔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심지어 스턴이 8초라서 아주 만족했다. 또다시 만났다. 이번에는 상대가 슬퍼했으면 했다. 올라프는 터져버렸다. 초가스를 잡는다 해도 이기기는 힘들 것이었다. 아우솔 이성을 만들었다. 상대는 나무 처형자였다. 처형자에게 모두 나무를 준 것이 아주 인상 깊었다. 용발을 먹었다. 그런데 상대는 킨드가 삼성이 됐다. 세트가 찍으면서 킨드는 무슨 요술 킨드마냥 스킬을 재빨리 썼다. 큰일 났다. 스턴이 풀렸다. 이겨낼 수 있을까 했다. 자만하고 말았다. 그래서 다음 판도 초가스가 하나 남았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초가스 삼성을 만들었다. 한 판에 한 명은 reroll 투타인 것 같았다. 이번 라운드가 끝나면 초가스에게 아이템을 주기로 했다. 수은 정손 루덴을 줬다. 수은 포은의 포은회를 줄까 하다 이건 참지였다.
초가스 차이가 지리지 않을 수 없었다. 아우솔의 마나가 찼는데 스킬을 안 쓰는 거 보니 재채기가 나올랑말랑 나올랑말랑하는 답답함이 느껴졌다. 원래는 학살자 쪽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가스가 술술 나오는 바람에 또 만들어버렸다. 수호자에서 총검이 나왔다. 케일에게 수은이 있지만 괜찮겠지였다. 물론 구인수 고연포 이런 게 아니지만 케일이니까 요네랑 쉔도 넣어 조율자를 맞췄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한 번 더 맞아야 했다. 정손 빨간색이 되니까 1500은 들어가네였다. 여기까지가 딱 본섭에 나오기 전까지였다. 본섭에 4.5가 나왔으니 새로운 장터에서 즐기지 않을 수 없었다. 오랜만에 배치를 봤다. 그런데 닉네임을 뚜벅맨으로 하고 싶어서 새로 만들었는데 이미 누가 해버린 모양이었다. 그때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진심펀치여서 진심 모드를 곁들였다. 든든 케넨 삼성을 만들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본섭에 와서도 초가스가 술술 나왔다. 니코가 하나 남았지만 니코에 있던 무대 복원을 초가스에게 줬다. 역시 그저 단단 브라움은 버텨냈다. 심장을 먹었다. 니코 이성을 만들었다. 노틸 이성을 만들었다. 아지르를 넣었다. 든든 케넨이 아주 잘 버텨줬다. 킨드레드는 좋아 죽었다. 첫판 요술 초가스의 서름을 푸는 듯 했다. 죽는 줄 알았는데 이걸 사내었다. 한 번 더 볼 수 있어 오히려 좋아였다. 그런데 초가스의 1인공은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세트를 넣었다.
누가 먼저 맞을래?
그래도 초가스 궁이 킨드한테 들어가서 죽일 수 있었다. 나머지는 든든 케넨과 고정딜을 넣어버리는 운동 끝난 세트가 충분히 처리해 주리라 굳게 믿었다. 그런데 고양이는 굉장히 거슬렸다. 이렇게 열심히 머리를 굴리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하루 지난 카레가 국룰이지 않을 수 없었다. 흰쌀밥을 먹어본 지가 얼마나 됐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
진짜 맛없어 보인다. 거의 PC방인 줄.
끝.